어? 나 이분 알아. 나 이분 아는데? 이거 그분이잖아. UFC 격투기 선수. 김동희 씨 여기 왜 계세요? 오케이, 선생님들 말하는 대로 롯데마트로 왔다. 오, 여기 역시 군산은 맛집의 고장답게 거리 이름도 미원사거리야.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여기가 바로 미원사거리라는 데래요. 진짜 맛있을 것 같아, 느낌이. 한일홍 진짜 맛있어? 그럼 택시 타고 갈까? 아니, 여기다가 그냥 차 주차해놓고 저녁에 찾으러 올 거거든요. 그러면 지금 한일홍으로 갈게요. 오, 와, 최강달인. 오, 이게 일본과 한국의 합작품이에요? 오, 냄새가 나는데? 오, 좋아, 좋아. 느낌 좋아. 볶음이랑 비빔밥이에요. 저 화장실 좀 금방 갔다 올게요. 선생님, 화장실이 롯데월드 화장실이에요. 롯데월드 광해 무법자 화장실. 와, 떨려는구만. 오, 선생님, 완진굴이에요. 완진굴. 와, 그리고 이거 비빔밥 봐. 와, 여기. 와, 미쳤다. 선생님, 왕진굴이에요. 고기도. 이거 그냥 일반 고기 아니에요. 그 쫄깃고기예요. 쫄깃고기.
따봉.
선생님, 진짜 뽕안치고 전라도 음식이 넘사예요. 고기가 쫄깃고기야. 이거랑 이게 환상적 구강이에요. 아, 사실 나 소고기 묵국을 돈 주고 사 먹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이해가 되네. 와, 거기 주변들 청년들만 있었는데. 그걸 왜 이제 얘기해 주세요? 나 지금 발가락 만지면서 먹고 있단 말이에요. <laughs> 이미 망했어. 이빨이 있어서 진짜 편안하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빨로 이렇게. 잘 먹었습니다. 이곳의 발가락 점수는 5점! 발가락 점수 5점 나오기 쉽지 않다 진짜. 아, 이 동네가 다 관광지네. 이 동네 그냥 관광하면 되겠네. 한석규? 야, 한석규 씨 그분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, 한석규입니다. 근데 뭐 하는 사람인지 좀 몰라.
28개를 선물했습니다.
그냥 사람들이 한석규 씨를 많이 따라하는 건 알아.
저녁에 한잔 하실 건가요?
아, 나 이분 알아. 8월에 크리스마스 촬영지? 근데 크리스마스 8월에 한다는 거 보니까 내가 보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이복 동생이 있었나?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뭘 생각을 못했어? 아니, 그 산타 할아버지가 이복 동생이 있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에 하는데 이제 이복 동생이 이제 짝퉁으로 8월에 한 거야. 짝퉁으로 이벤트를 조성하다가 하스쿤 씨한테 걸려가지고 <laughs> 하스쿤 씨가 이제 산타 할아버지랑 싸우는데 그걸 시무나 씨가 봐가지고 시무나 씨가 반한 거야. 그래서 결혼한 건가? 그래서 돈 많이 벌어서 사진관을 차렸나? 어? 나 이분 알아. 나 이분 아는데? 그분이잖아. UFC 격투기 선수. 김동희 씨 여기 왜 계세요? 김동희 씨도 출연하셨어? 타짜 촬영지도 있고 장군의 아들 촬영지도 있고 남자가 사랑할 때 촬영지도 있고. 군산에서 영화를 엄청 많이 찍었네. 내가 보니까 이 맛집이 많아가지고 촬영할 때 맛있는 거 먹으려고 일부러 군산에서 찍었네. 이 맛집 많아가지고 촬영 끝나고 다 소고기 뭇국으로 먹으려고. 그래서 여기서 촬영 많이 했네. 솥보여라 솥보여. 안녕 초원 사진관. 다음 난 어딜 갈 거나. 오! 대박 관광지다. 뭐야? 이거 뭐야? 대박 관광지야. 대박 관광지. 골룡. 나 또 골룡 또 좋아하잖아. 와, 일룡. 일룡. 우리 잘 어울리나요? 아니 근데 좀 잔인한 것 같아. 평생을 못 먹는 거야 얘는. 평생 그림의 똥이야 음식이. 먹기 직전에 이렇게 박제돼버렸어. 슬프다. 입에도 물려주지는. 말죽거리 잔혹사. 여기 선생님 말죽거리 잔혹사도 당했어요? 나 이거 안 봤어. 근데 그건 알아. 옷산으로 따라와. 너 듣고 싶냐? 야, 다들 옷산으로 따라와. 너네 아버지 뭐 하셨냐? 와, 여기 뭔가 동네 전체나 놀이동산 같이 해놨어. 내가 왜 이런 동네를 이제서야 여행을 왔지? 추억의 랜덤 뽕키. 달고나다. 추억의 도시락. 이거 자야 진짜 맛있는데. 헐, 이거 진짜 옛날에 봤던 거. 난 이거 말고 그 밀가루 묻어있는 사탕 좋아해. 와, 여기 근데 군산에서 영화를 왜 이렇게 많이 찍어? 여기 할리우드구나. 신장 글잡시도 여기서 한 거예요? 나 그거 성대모사 잘해. 너무 잘하세요. 사실 영화는 안 봤어. 아저씨도 여기서 한 거야? 나 이거 알아. 보리밥 빼고 모조리 뽑아 먹어 버려볼게. 나 아저씨는 봤어. 아니 보리밥 말고요. 보리밥 빼고 말고 굴비밥 빼고 말고 굴국밥 아닙니다. <laughs> 공깃밥 아니요.
사람들이 사진 찍는 곳이 핫플이 아닐까요?
네, 근데 사람들 지도를 보면 알 수 있겠지.
여행 BJ님 좋은 곳으로 안내해
아, 걱정 마세요. 걱정 마세요. 지금 내가 바로 지금 여기 그 신흥동 일본식 가옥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싹 돌아줄게요. 내가 영화를 많이 찍는 이유를 알겠다. 뭔가 좋은 쪽으로 그 뭐지? 그 꼬랐어요. <laughs> 비하하는 게 아니고 좋은 쪽으로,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해? 꼬랐다고 하는 게? 그러니까 그 감성이 있다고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절대 비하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 알죠? 그러니까 일단 그 영화에 나올 것 같은 이런 감성, 이런 꼬라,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해? 빈티지.
이거 일부러 안 고치는 거잖아. 일부러 여기 그 뭐지? 그 감성 살려가지고 그런 느낌. 와, 여기 진짜 센스 있다. 가게층 이름이 언어 유희를 살린 거가 봐. 아메바느질. 아, 이 아메바느질이구나. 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나 아메바느질 해가지고 아메바 그걸로. 근데 여기 오 20% 진짜 대박. 너무 신기해. 여기 진짜 무슨 세트장 같다.
멋있지?
네. 주인님이 여기 건물주세요?
응.
우와. 와, 건물주신 다 원래 멋있어요. 네, 완전 대박. 네, 나 여기 건물주님을 만났어. 아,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네. 아, 나 뚱딱이로 나 지금 춤 너무 추는 거 너무 유명해진 것 같은데? 아, 들어가도 돼요? 아, 감사합니다. 오, 진짜 아가씨 촬영장 같아. 진짜 딱 일본 스타일이다. 저 사실 일본 시골에 아는 친구 있어서 놀러 가봤는데 진짜 그 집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유익봉 언니가 이런 데서 살았어? 나 유익봉 언니 따라할 수 있어. 씨부레. 뭐라고 했니요? 유익봉 언니. 가자! 이제 말랑말랑 말랭이 마을로 가자. 와, 서점이 있어. 아, 여기 학교가 있어서. 근데 여기 대박이야. 좀 뭔가 이거 봐봐. 사마서점! 사마서점! 걸라 감성적이야. 아, 잠깐만. 절골길. 느낌이 안 좋아. 저기 좀 빡센 데 같은데? 골절당할 수도 있다는 그런 뜻을 표현하려고 절골길인가? 우와! 나 어쩌다 보니까 말랭이 마을에 왔어요. 오, 걸라 멋있다, 여기. 아, 여기가 무파마 촬영지인가? 아니, 무파마인가 뭐 있잖아, 영화. 아, 마파도인가? 마파도는 덮밥 아닌? 아, 맞네. 아, 헷갈렸어. 마파도밥 같은 거랑. 살짝 헷갈렸어. 아, 왜 이렇게 다 이름 비스꾸리하게 만드는 거야? 잠깐만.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저 오르막길인가? 그래서 골절길이군. 아, 어쩐지 안 좋은 예감이었어. 그냥 이렇게 봐. 잘 봐봐. 요새는 기술이 아주 발달돼가지고. 아우, 잘 봤다.
역시 선생님은 천재십니다.
네, 아우, 힘든 거 싫어하거든요. 철길 마을은 택시 타고 가야 되죠. 조개 꿈찔꿈찔 꼼꼼 팔뚝에 목에 걸고.